안녕하세요, 포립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 진행해 볼게요. 비트코인이 한 번의 하락 이후 횡보를 하면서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이 강하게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리플을 선두로 알트코인의 큰 상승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여전히 비트코인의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알트코인은 어쩔 수 없지만 비트코인은 결론적으로 백이십삼 케이를 넘지 못하고 약 오 케이 정도 하락이 진행되었죠. 저는 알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지도 않고 현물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저의 영상에 조롱의 댓글을 다는 순간에도 저는 숏포지션에 진입을 해서 큰 수익을 보고 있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알트코인들이 큰 상승이 진행된 건 맞지만 비트코인은 고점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영상에 조롱 및 악플을 다시려는 분들은 영상을 제대로 보시고 댓글을 적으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관점이 잘 맞을 때는 보이지 않던 분들이 꼭 이럴 때만 오시더라고요. 저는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제가 분석하는 대로 매매를 하고 영상을 업로드 할 테니까 보실 분들만 봐주시면 됩니다. 저의 관점을 참고하실 분들만 영상을 봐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역시나 비트코인 분석을 진행해 볼 텐데요. 먼저 파동 관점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설명드릴게요. 비트코인은 십사일 백이십삼 케이의 고점을 만든 이후에 지속적으로 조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오파 연장 충격파동으로 상승을 했고, 이러한 충격파동은 큰 플랫의 C파동이라는 관점을 공유드렸죠. 고점을 추가적으로 갱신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의 관점에는 변함없고요. 여전히 이러한 이중조합의 관점으로 비트코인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고점에서 내려온 모습을 분석해 볼까요? 저는 두 가지의 관점으로 고점에서 내려온 모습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렇게 오파 연장 충격파동으로 하락이 진행되었다는 관점인데요. 피보나치 비율상 문제되지 않고 하락한 모습 자체도 너무 이쁜 모습입니다. 또한 오파 연장 충격파동 진행 시에는 되돌림 자체도 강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하락분에 영 점 육일팔을 찍고 다시 내리고 있네요. 오파 연장 충격파동으로 이러한 하락이 시작되었다면 생각보다 조정은 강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영 점 육일팔을 찍었기 때문에 단순 지그재그 파동으로 조정이 마무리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현재의 충격파동이 이러한 큰 충격파동의 일 파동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지금은 이 파동 반등이 마무리되고 삼 파동 하락이 진행 중이라고 해석하는 게 맞겠네요. 조정파동 자체가 충격파동으로 시작이 되었다면 반등 이후에 한 번 더 하락이 진행될 확률이 높습니다. 지그재그 파동으로 조정이 진행이 된다면 약 구십이 케이에 있는 씨엠이 갭까지도 하락이 가능하겠네요. 두 번째로는 더블유엑스와이, 즉 복합조정으로 조정이 진행되었다는 관점인데요. 이러한 복합조정이 A파동, 영 점 육일팔 이상 반등해준 파동이 B파동, 그리고 현재는 C파동이 진행 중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합조정으로 조정이 시작되었다면 조정의 시간은 좀 길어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이러한 에이비씨 파동이 전체 조정의 A 파동이고 다시 B 파동 반등 이후에 C 파동 하락이 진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조정의 시간은 길어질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비트코인의 큰 상승보다는 조정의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큰 ending diagonal이 폐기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파동 조정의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고점을 다시 넘기기 전에는 숏포지션 위주로 비트코인을 대응할 생각이죠. 자, 그럼 이제 채널 및 일목균형표로 비트코인을 분석해 볼게요. 채널을 보시면 이러한 상승 채널 상단에서 bull trap이 만들어진 이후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채널 하단까지는 아직 도착하지 못했기 때문에 채널 하단까지 하락을 기다리고 있고요. 채널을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그때부터 비트코인의 조정은 빠르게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마지막으로 일목균형표를 통해서 분석을 해보면 저는 열두 시간 봉에서의 움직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비트코인이 강한 상승을 하면서 열두 시간 봉의 노란색 선인 기준선을 단 한 번도 이탈한 적이 없죠. 즉 기준선이 강한 지지 구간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준선이 내일부터 약 삼 일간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는데요. 기준선이 상승을 할 때 비트코인의 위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기준선의 지지를 받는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가능할 테고요. 이번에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그때는 이러한 구름대까지 조정이 진행될 수 있죠. 그래서 약 삼 일간 기준선과 캔들의 움직임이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이러한 움직임에 집중해서 차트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도 비트코인 분석을 진행해 봤는데요. 저는 누가 뭐라 해도 비트코인의 큰 조정은 한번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롱 관점을 보고 있으시거나 저의 관점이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 저의 관점은 한 귀로 듣고 흘려주세요. 저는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을 숨김없이 영상에 공유드리는 트레이더일 뿐입니다. 그러니 저의 관점을 참고해 주실 분들만 기분 좋게 참고를 해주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이 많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관점이 틀리든 맞든 좋은 댓글 그리고 응원의 글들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더 좋은 분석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포립이었습니다.